여기는 Museum of Spirits라는 바사 박물관에서 한 걸어서 5분 정도 바로 옆에 있어요. 뭐가 전시된 걸까? 일단 화려해. 엄청 화려해. 이뻐. 파란 눈. 엄청 화려해. 뭐죠? 뭐지? 우와. 술이 전시돼 있다고 들어서 봐서 또 궁금해서 와봤거든요. 어? 퀴즈, 칵테일 퀴즈, 칵테일 퀴즈. English, English please. 와, 아, 이거 알 수 없지. 응? 아, 이것 중에? 아, 나 저거 맛없던데. 불빛이 이렇게 맞았어? 오, 나 맞았대. 찍었는데. 아이고, 아이고. 뭐지? 이런 걸로 술을 만드는 거야. 이건 무슨 술을 만드는 술이지? 재료지? 베리? 이런 걸로 술을 만들어. 건강하네. 오, 술 재료를 이렇게 볼 줄이야. 뭐야, 피스타치오처럼 생겼어. 무슨 페퍼. 신기하네. 어? 벌써 끝난 거야? 짧아서 좋네.
Coriander seed. Coriander? Coriander? Citrus. 어? Citrus가 이거였구나. 그 찜질방 냄새 나는 거 있잖아요. 이걸로 술을 만든다고? 그 향수에 많이 쓰이는 citrus. 냄새도 맡아볼 수 있고 아주 좋아요. 한약 냄새나. 이건 뭐야? 뭐지? 아니, 시음을 할 수 있다고 본 것 같은데 시음이 없네. 어? 아직 더 있네? 오, 뭐야 뭐야, 완전 화려해. 진짜 이런 전시회 보는 게 꿀잼이라니까. 너무 예쁘다. 우와. 이런 병들, 옥수수? 포도? 응? 뭐야? 뭐야? 뭔데? 플레이. 신비롭다. 여기서 흘러나오는 음악도 그렇고.
뭐야 도대체 이거는? 뭡니까? 아, 이 향기 맡는 거였어. 나 이거 뭔가 했어. <laughs> 왜 이렇게 달아? 우와. 아, 데킬라, 럼 이런 거. 버번. 이거는 럼은 꿀향이 나. 데킬라. 음. 음. 아, 향기 좋네. 아, 재밌다. 위스키 만드는 통인가 보지. 이게 아주 재밌어, 재밌어. 어, 뭐야? 위에 뭐 있어? 참 이런 걸 참 재밌게 해놨단 말이지. 뱀주야? 응. 이런 것도 다 냄새 맡아볼 수 있어요. 이거 너무 강력해. <laughs> 깜짝 놀랐어. 아, 향기 좋다. 뭐야, 이거는? 뭐야? 위층을 올라가 보겠어. 짜잔. 이런 데서 놀았다는 거지, 술 먹고. 응? 이건 뭐지? 아, 이거로 만든 음료수가 많이 파는 것 같더라고. 덴마크에 이거. 저거로 만든 맥주도 마셨는데 맛있어. 약간 달달하고. 2층엔 뭐가 있을까?
참 재밌네. 응? Tasting. 아, tasting 안 해? 왜 안 해? 응? 어, 뭐야. 누워서 뭘 보게 돼 있는데 영화 보는 건가? 헉, 오! 음향시설 엄청 좋아. 한번 누워볼까? 아, 오! 이거 뭐야? 오, 음향시설이 영화관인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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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이상해, 이상해. 취한 거야? 자, 이제 저는 이게 끝인 것 같으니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. 다음은 노르딕 박물관. 여기도 엄청 커서 한 2시간 이상 봐야 된다고 하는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